아, 좋다. 잠깐만. 아, 됐다. 좋다. 나의 이름은 루카소. 오늘도 그림을 그려야겠다. 잠깐만요. 조금 쳤다. 오늘도 그림을 그리러 가야지. 오늘도 이제 부자가 되어볼까? 오늘은, 아니지, 나 그림 안 그릴래. 오늘 조각할래. 오늘은 무슨 조각을 하지? 잠깐만, 곰곰이 생각해보겠어. 오늘은, 음, 일단, 네, 장비부, 장비들부터, 이건 뭐지? 처음 보는데. 장비들부터 챙기고, 음, 블럭은, 음, 음, 어? 기반암도 잘리나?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요거, 요런 걸로 해봐야겠다. <laughs> 어? 응? 저, 운영자?
네!
운영자?
네!
저기, 이게 기반암이 안 부서지는데 이걸 넣어두시면 어떡하죠?
아, 저희 착각이었습니다. 기반함은 빼겠습니다.
<laughs> 망했네. 어, 오늘은 한번 운석 컨셉을 만들어 봐야겠어. 음, 운석. 약간 금가루도 조금씩 뿌려주고. 먼저 운석을 만들려면 구멍이 파여 있어야겠죠. 그냥 판다. 어? 어? 원래 예술가는 아, 장비에 관여하지 않는다고. 바닥도 관여하지 않지. 아, 아무렇겠나? 쪼개야지. 이씨, 이씨. 그냥 돌려서 여기도 쪼개야지. 저기 운영자님? 이 장비 내구도가 나는데요?
네, 계속 넣어드리겠습니다.
예. 그 다음은 이제 어, 어, 이것도 잘리나? 어, 잘린다. 약간 어, 운석의 컨셉을 약간 좋게 잡아야 될 것 같아. 잠시만요. 왜 이게 뜰까요? 아, 아, 까먹었다. 아, 생각났어. 자, 일단 이걸 이렇게 쪽쪽 붙여줍니다. 어, 좋아. 이제 다이아몬드 원석을 재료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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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괜찮아. 조금만 끼워봐야지. 좀 좋은 걸로. 어... 음, 못할까? 어, 요거 될까? 오케이, 좋았어. 갔다. Yes. 이제 이것도 딱딱딱. 아! 이거, 이거 반대로 돌려줘서 이것도 엉덩이 부분도 이제 해줘야 되는데. 여기 있다. 엉덩이 부분을. 어? 레더로 이제 마지막 데코레이션. 이제 마지막 데코레이션. 금블록으로 이제. 어? 저, 영재님?
네?
이거 저 돌, 돌로 넣어달라는 거였는데요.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빨리 빨리 이것도 잘라야 돼. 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데코, 데코레이션, 데코레이션. 어, 이렇게 약간, 약간, 음, 약간 포인트로 살짝살짝 주면. 어, 엉덩이 부분도. 아무튼 좋았어. 다음은, 어, 약간, 진정한 장인의 장비의 손을 이렇게 붙이고. 우리도 떼서 준다, 나는. 약간, 이 정도. 오, 얘 진짜 운석 같다. 또 뗀다! 상관없다, 나는. 집에 널린 게 재료입니다. 아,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써? 이거 왜 이렇게 빨리 쓰지? 야, 광클! 빠바바바바바. 어? 잘리는 거지? 어, 좋아. 왜 내가 못 먹지? 좋았어, 열 개면 충분해. 어? 어? 운영, 운영, 운영자, 운영자님?
네, 왜요?
이거 좀 떼줘요.
뭘요?
이거요. 이거 턱 떼요. 이거 톡, 톡. 톡. 어, 좋았어.
어? <laughs> 어? 이거, 이것도 톡. 어?
어디요?
이것도 톡.
왜 자꾸 이상하게 돼요?
몰라도 돼요.
오.
아, 이거 뭔가 이상한데? 뭔가 이상한데? 왜 분명 나는 이걸 했는데 왜 점점 이상하게 되지? 뭐지? 분명 나는 이걸 했는데 왜 떼질까? 모르겠다. 오케이, 완성! 작품을 완성했다.
어머, 여기가 그 유명한 루카소의 집인가 봐. 아유, 일단 어디 한번 들어가서 작품 구경이나 해볼까.
야, 인정됐니? 아니, 야, 이건 떼주고, 떼줘야 팔 거 아니야?
어, 그래서 저기 뭔가 소란스러운데 들어가도 되는 걸까?
아니, 이거 그냥 톡만, 탱, 톡, 톡 한 번만 해주고.
저 여기 아무도 안 계세요.
아, 톡, 톡.
저기요.
톡 한 번만 해주라니까?
루카소 계신가요?
톡, 톡! 아니, 톡, 그냥.
저기요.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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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루카소 계세요?
톡, 톡! 아니, 여기 없어요. 왜 부셔?
아, 안 계시는구나.
부셔, 부셔.
일 분 있다 올게요.
부셔, 이것도. 좋아, 좋아. 됐어, 됐어, 됐어. 뭐지?
자, 일 분이 지났다. 나, 네, 여기 루카소 계신가요?
아니, 다 부수면 뭘 풀려고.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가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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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누구세요? 아, 잠시만요. 아, 잠깐만요. 부금이, 부금이 이상해져서요?
<laughs> 네, 네.
아, 잠깐, 부금이. 네, 아니.
여기가 그 유명한 루카소의 집 맞나요?
아니, 잠깐만요. 내 지금 정신, 아니, 뭔 소리야. 나 지금 무슨, 아니, 제발.
아, 저, 저기, 여기가 그 유명한 루카소의 집 맞나요?
네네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네네.
아, 루카소세요? 어머, 팬이에요, 팬.
네네, 루카스.
작품 구경, 작품 구경하러 왔는데 좀 둘러봐도 되나요?
아, 팬이에요, 팬. 아. 아, 작품, 작품 사실 거예요?
네네.
일단 제가 방금 따끈따끈하게 만들어내.
아, 네, 방금 만들어졌어요.
아, 네, 저, 제 표지판, 표지판 있으세요? 아니, 그냥 저희, 저희 집사가 가져다 줄 거예요.
아, 저 집사님. 어, 집사님이 날라오시네, 막.
네. 아예 마법사, 마법사예요, 마법사.
아, 마법사시구나. 딱 봐도 마법사.
돈이 많아서 이거.
저 같은 평범한 얼굴이 어때요? 저 너무 피부가 새까맣잖아요.
전 아닌 것 같아요. 아니, 하나만 주시면 안 되죠.
아, 집사 아저씨가, 아,
센스가 없어, 센스.
아,
날아다니기만 하지.
가세요, 가세요.
어, 됐어, 됐어, 됐어. 이게,
어머, 벌써 해가 어두워져가네. 빨리 가야겠어요. 빨리 가.
이거 작, 자, 알아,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작품, 작품 일단 봐봐.
어디 한번은 뭐 어떤지 볼까? 어머, 이, 이 손에 든 건 뭐죠?
네네, 아, 벌써 저녁이 돼가네.
어? 저녁이 내가, 아, 아, 나 쓰러져.
이게, 해가, 해가 지는 게 아니야.
어머, 어머.
이게 해가 지는 게 아니야. 이게 해가 올라오는 거야.
마법! 마법이 발동됐어요.
어, 이게, 일단은, 아, 이게 그, 저희 이제, 문- 운석 컨셉.
어머, 이게 뭐야? 아, 운석.
아니, 잠깐만.
나 운석 버스 별로 안 좋아하는데 다른 거 없어요.
운석 같은데? 이거 보면 별로지.
아, 나 이런 거 싫어. 다른 거.
아니, 봐봐, 봐봐, 봐봐.
아, 다른 거.
마술,
나 운석 싫어.
어.
어머, 이게 뭐야, 뭔지야?
의자가 됐네, 의자가.
별로네.
의자가 됐네.
별로네.
아, 별로야, 별로야? 에. 그럼 또 있네, 또 있네.
아, 또 있어?
아, 또 많아, 많아, 우리 집에 이런 거.
아, 맞아, 맞아. 하나만 보여주시오.
요거, 요거, 요거. 요거는 약간,
아니, 이 다이아가 박힌 이 귀한 거 아니에요?
약간,
아, 너무 마음에 든다.
이게 무슨 컨셉이냐면, 어,
막 작품 밟아도 돼요?
<clears throat> 안 돼요.
네.
잠시만요.
이 운석 같은 게 뭐야?
이것도 있어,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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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있네.
오징어 다리?
많아, 많아, 많아. 이게 무슨, 뭐냐면, 작품을 설명해 드릴게. 이거는,
그, 그 마트에서 파는 오다리 아니에요.
어, 운석, 아닌데. 어? 이건 운석.
아, 제가 좀 한국말을 잘할 줄 외국인이에요.
아, 목 아파.
제가 한국말 조, 조금 못해요.
아, 외국인이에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거는,
네, 네, 이 다이아몬드 정말 예뻐요.
어, 이게, 어, 예쁘죠, 예쁘죠, 그렇죠. 이게, 이게, 또 이거는 뭐, 크리스탈이어서,
어, 이즈, 이즈, 어, 네, 네.
이게, 이름이
이것은 뭐죠? 제가 작품에 관심이 많았어요.
배설물이라는 작품이에요.
아, 배설물이군요. 어우, 굉장히 마음에 그, 그, 드는 것.
마음에 들죠? 이거는,
아, 아, is this, 어, 오징어 다리?
no, no, no.
어,
이거는, 이거는, 어, 약간, 어, 이게, 뭐니, 이건?
어머, 이게
이게 뒤에서 보면 이게 약간, 약간,
오징어 다리.
오징어 아니고, 오징어 아니야, 오징어 아니야.
어, 왜 마트에서 파는 오다리 같은 먹는 거 있잖아요.
아, no, no, no.
No, 이건, 어, no.
이거는 그런 게 그냥 쇼다리.
어, 루카소, <laughs> 아, 쇼, 쇼다리, 내, 아, 내 다리 같은 기분이 드는.
이건 쇼다리. 아, yes, yes, 쇼다리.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 요거는, 어, 어, no, no, no.
Do you okay? 어, 이거는 우주에 떠다니는 모기.
이 작품의 이름은, 어, 유면상.
오케이?
어우, 어우, 어, so very, so very 심기 너무, 어, 예술의 감이 안 느껴져요.
<laughs> 이, 이거는 이제, 어, 어, 이건, 이거는, <clears throat> 이거는,
너무 각이 없어. 예, 집사님이 좀 떠돌아다니는데.
이거는,
안녕하세요, 집사님. 예.
이거는 낙타와 친구들이란 작품이에요.
어디가 낙타지요?
예, 이, 요, 요, 여기, 여기가 머리, 머리, 낙타 머리.
아, 이게 낙타 머리, 낙타 대가리.
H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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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body, body.
헤드. 오케이, 오케이. 이게 봐.
어, 그리고 leg, leg, and tail, tail.
레그, 어우, 다리. 아, 아야, 아야.
어, sorry, sorry, sorry.
어, 손이 때리는 거예요? 칼을, 칼을.
네, 여기 뭐, 뭐 사실 거예요?
아, 여기 중에, 어, 그나마 제일 나은 게, 시어다리.
잠시만요. 잠시만요.
집사님, 들어가 주세요.
네.
잠시만요. 네.
네, 네?
아닙니다.
아니, 뭐야. 뭐 사실 거예요?
아, 저는 이 쇼다리가 가장 마음에 들어요.
<laughs> 쇼다리가 가장 마음에 들어요.
내 다리 같아요. 아, 제가,
얼마 갖고 오셨어요? 이거, 이거 잠깐 작품 구경하고 있어봐요.
아, 네. 제가 돈 대신, 어,
아, 뭐가, 뭐가, 뭐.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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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식, 그거, 이거, 이, 잘못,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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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신 거야.
아, 아, 돈 대신 금 덩어리를 하나 들고 왔네요.
<clears throat> 아, 어? 안 돼, 안 돼, 안, 아니, 다이아몬, 다이아몬드.
아, you want diamond?
Yes, yes.
아, 다이아몬드 조금만 기다려요. 저기 은행에서 뽑아오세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못 가는데?
돈 가져오지 말라고.
한번, 한번 열어줘, 한번 열어줘. 이게, 이게, 우리 지금 이게 시간 제한이 있어서.
어, 어, 아, 여기 은행기 있네, 여기.
어, 빨리, 빨리, 빨리 와.
네, 은행기가 여기 다 이거 꺼내서 이거 꺼내.
안 사면은, 빡김에 죽는 거야. 저 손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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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행에서 돈 꺼내는 중이에요. 잠시만요.
네네네.
어, 돈 꺼냈어, 돈 꺼냈어.
손님? 여기 인출기 있는데.
아, 인출기 바로 옆에.
아, 인출기 여기 있어요.
아, 인출기 여기 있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 뭐, 이거, 이거 쇼다리 써, 쇼다리 사실 거야?
왜, 저 이상한데 문 좀 잠깐만 열어주세요.
아니, 일단 오셔봐, 일단 오셔봐.
이상해.
아니, 일단 오셔보라니까? 일단 한번 오셔봐. 어? 어디 갔어?
알았어요. 저 돈이 많아요.
어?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문은 사면 자동으로 열립니다.
아, 뛰어다리 원해요.
아, sorry, sorry, sorry.
이거
오케이, 예, 쇼다리, 쇼다리.
돈 얼마 필요해요?
쇼다리.
다이아 몇 개 필요해요?
어, 몇, 얼마 갖고 오셨어? 돈 많아?
어, 육십팔 개.
아, 육십팔 개? 선. 어, 어, 혹시 메이플 사토리 모르시오?
어, 메이플 사토리 알아요. 패, 가 하는 게임이에요.
아, 손재, 손재, 손재시.
네?
손재시, 오케이.
얼마, 얼마.
이십, 이십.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냥, 다 가져, 티비한테.
아, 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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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팁. 아, thank you, thank you.
떼어주세요.
Thank you very much. 야, 집사? 이거 떼어드려.
안 떼드리면 죽일 거예요.
아, 뭐, 뭐 하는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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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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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니, 작품을 떼면 어떡해. 손, 손?
그냥 제가 떼갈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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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제가,
저희, 이거 좀 막아주세요. 저희, 집- 저희 집에 싱크홀이 있어서.
아, 씨씨, 이거. 아, 이 작품 고마워요. 안녕히 계세요.
아우, 저 손님?
아, 예?
더 안 사, 더 안 사세요?
네.
뭐라고?
안 살 거예요.
안 살 거예요?
네, 안 살 거예요.
얼마 갖고 오셨어? 죽었어, 일로 와.
안녕히 계세요.
우리가 어떻게 돈을 벌었는 줄 알아?
에이, 루카스 빠이빠이 에스엔에스에 당신 소문 퍼뜨릴 거야.
우리가 어떻게 돈을 벌었는 줄 알아?
몰라.
몰라? 야, 집사, 막아.
계세요.
집사? 막아.
알겠습니다.
I can fly.
야, 게임 풀려, 빨리.
<laughs>
아, 오케이. 아, 오케이, very good. 어? 돈이 없잖아? 그럼 보험료나 떼먹지 뭐. 가자. 그래도, 그래도, 이득 봤어, 이득 봤어.
가자, 가자.
이십 개, 열아홉 개면, 이득,
절뚝, 절뚝,
아, 여기 더 있어, 여기 더 있어.
이득.
절뚝, 절뚝.
아우, 오네. 안녕하세요, 손님.
돈이 원하세요? 아, 돈 원하냐고.
예, 예, 주세요, 주세요. 어, 오케이, 오케이. Very good. 들어가, 들어가. 뒤졌어. 어, 이거 뭐, 약간 황금알을 낳는 거위 같은데.
어, 또 오면 잡아야 돼.
아, 저, 저기요.
저기 있는 것 같은데.
빨리 뿌려.
아,
좋아. 손님? 손님? 어디 가세요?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세요? 어, 돌아가셨어, 돌아가셨어. 저, 저, 저기 손님 오셨어. 여기, 여기 택시 타는 데인가 봐.
손님 어디 계셔?
여기 계신데. 저 손님?
돈을 주시면 저희가 풀어드릴게요.
아, 돈을 주시면 저희가, 저희가 살려, 그렇게요?
아이씨, 시체가 돼버렸네.
아, 그러면은,
그러면, 그러면 제가 생명을 불어넣겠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잠깐만. 아, 제가 그러면, 이제 죽은 시체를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어, 내가 사실, 이게 예술가만이 아니야. 내가 사실 의사야.
사실은 의사야. 내가 원래 본 직업이. 나와봐. 아니, 아니, 아니. 안 나와도 돼. 아, 잠깐만. 아, 짜증나. 아, 오케이. 손님 기다리세요. 잠깐만요. 손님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사실 의사입니다.
아,
어, 손님 위로 올라오셔야지 살 수 있어요. 저 외국인 손님.
야. 당신 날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뒤에서 시작합니다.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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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냥 죽고 만다, 인생.
No, no, no.
죽으면 당신의 모든 재산을 찾아서 가져가겠습니다.
제 모든 재산 걷다 썼는데요.
No, no, no.
당신이 숨겨둔 재산이 금고에 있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Hey, hey, hey.
일단 저문 어디서 끊는 거예요?
숨 쉴 수 있도록, 숨 쉴 수 있도록. 어, 숨을 쉬었어.
네모씨한테 들었습니다.
네모 신우부에 당장 나와.
헤이. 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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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심장 이식 수술을 시작합니다.
지금이
아, 잠깐 이 표지판 봐줘요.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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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아니, 이거는 토마토 비켜봐요. 아, 네. 마지막, 마지막 쇼다리를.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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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올라가세요. 숨을 쉬세요. 오케이, 좋았어. 야, 저기 손님 게임 모드 좀 풀어드려라.
게임 모드 아닌데.
아, 아니구만. 메스. 심장 이식 수술을 시작합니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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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어, 이거 안 되는데? 모른다. 네, 회복 포션 좀 풀어드려. 돌아가시면 안 되니까. B. 어? 돌아가셨어.
어?
돌아가셨어. 여기 계시네. 안녕하세요.
헤이 모두들 안녕. 내가 누군지 아니?
아니, 몰라.
어, 그럼 가, 가. 네, 여러분. 이것으로. <laughs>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네.
아, 네, 여러분, 오늘은, 아, 끝내세요, 루키님.
예.
뿅 안 해요?
비가 오네. 와, 타이밍 봐라.
뿅 안 해요?
뭘 했는지 설명을 해야 될 것 아니야.
네, 오늘 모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상황극으로 짰는데, 아.
아, 네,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여러분, 여기까지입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감사합니다.